아버지, TV 소리가 너무 커요. 좀 줄이세요.
어, 뭐라고 잘 안 들려.
어? 뭐라고? 다시 말 좀 해봐. TV 소리가 왜 이렇게 작지? 전화 통화하면 말귀가 영 따라가지가 않네. 이런 순간이 자꾸 늘어난다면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런가 하고 넘길 일이 아니에요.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고민하고 계시는 난청과 이명, 이 두 가지를 왜 절대로 방치하면 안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루가 더 편해지는지 차근차근 이야기하듯 말씀드릴게요. 요즘 들어 사람 말이 잘 안 들려. 내가 늙어서 그런가. 이명 때문에 밤에 누우면 더 서러운 느낌이 들어. 사실 이런 변화는 여러분 잘못도 아니고 부끄러운 일도 아니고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신호예요. 하지만 그 신호를 조금만 더 일찍 알아보고 조금만 더 잘 돌봐주면 지금보다 훨씬 편하고 건강한 하루를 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귀, 여러분의 하루, 그리고 여러분의 삶 전체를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이야기입니다. 난청을 겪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이 있어요. 사람 말을 들으면 웅웅거려요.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알아듣기가 힘들어요. 근데 여러분, 이 난청이라는 건 단순히 귀만 나빠지는 병이 아니라는 거 아세요? 사람 말이 잘 안 들리면 대화가 줄고 모임에 가도 대화 내용이 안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아유 귀찮아. 그냥 집에 있자. 이렇게 활동이 줄어들어요. 활동이 줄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뇌가 받아들이는 자극이 줄면서 기억력 저하, 우울감, 사회적 고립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난청은 귀 문제가 아니라 삶 전체의 활력을 떨어뜨리는 문제라고 봐야 해요. 삐, 쉬, 웅웅, 혹시 이런 소리 들린 적 있으세요? 이명은 주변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 뇌가 만들어낸 소리예요. 그래서 더 괴롭죠. 누가 대신 들어줄 수도 없으니까요. 이명이 오래가면 불면증, 집중력 저하, 짜증, 불안감까지 이어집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하세요. 사람 미치게 하는 소리야. 밤에 누우면 더 커져서 잠을 못 자. 겉으론 아무렇지 않아 보이지만 속으로는 정말 큰 고통이 되는 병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노화입니다. 귀 속에는 아주 작은 유모세포라는 세포가 있어서 소리를 받아들이고 뇌로 넘겨주는데 이 세포가 나이가 들면 금방 지치고 약해져요. 두 번째는 혈액순환 감소예요. 귀와 뇌는 피 공급이 잘 돼야 하는데 나이가 들수록 혈류가 줄어들다 보니 문제가 생깁니다. 세 번째는 생활습관이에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으면 귀 혈관에 문제를 더 빨리 일으켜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어? 귀가 왜 이러지? 느껴지지만 사실 오랫동안 조금씩 진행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래 중 하나라도 있으면 절대 미루지 말고 바로 청력 검사를 받아보세요. TV 소리가 자꾸 커진다. 사람 말이 웅웅거린다. 전화 통화할 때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 귀에서 삐소리가 난다. 갑자기 한쪽 귀가 먹먹해진다. 모임에 가면 대화가 잘 안 들린다. 특히 갑작스러운 난청이나 이명은 응급 상황일 수 있어요. 하루라도 빨리 진료를 받으면 회복 가능성이 크게 올라갑니다. 혈액순환 관리. 매일 이십 분만 걸어도 귀로 가는 혈류가 좋아져요. 목 어깨 스트레칭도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집안 소리 환경 만들기. 너무 조용하면 이명이 커지고 너무 시끄러우면 귀가 피곤해져요. 은은한 라디오, 잔잔한 자연 소리, TV 음량 적당히 유지. 이렇게 소리 환경을 만들어 주세요. 이어폰 사용 줄이기. 이어폰 볼륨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 유모세포가 큰 자극을 받아 손상될 수 있어요. 혈압혈당 관리. 귀 혈관은 아주 얇아서 혈관 질환이 있으면 바로 영향을 받습니다. 보청기 생각보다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요즘 보청기 정말 티 안 나요. 오히려 일찍 착용할수록 뇌의 소리 처리 능력을 지킬 수 있습니다. 난청은 단순히 소리가 안 들리는 병이 아니라 사람을 점점 조용하게 만드는 병입니다. 대화를 줄이고 사람을 멀리하게 만들고 활동을 줄게 만들고 결국 건강 전체를 약하게 만드는 병이에요. 하지만 반대로 조금만 일찍 알아차리고 관리하면 정말 놀랄 만큼 생활이 편해지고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여러분, 귀는 삶의 창문입니다. 소리를 잘 듣는다는 건 세상과 계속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의 귀 건강 제가 끝까지 함께 챙겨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항상 건강하세요.